안녕하세요, 윤쌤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공무원 면접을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시리즈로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에 보시면 그 9급 공무원 합격의 순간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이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9100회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9100회가 넘어가고 있다 보니까 조금 있으면 아무래도 10,000회가 넘지 않을까 하는 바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좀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무원 면접이라는 키워드로 인생 면접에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공무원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리즈로 좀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방법부터 공직관 확립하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 기출문제들도 좀 분석을 해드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 그리고 면접을 준비하는 여러 가지 팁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면 어떨까 해서 시리즈로 좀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는 우리 프리미엄 반도 있고, 그리고 컨설팅을 1대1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공식적으로 칭하는 명칭이 있어요. 뭐냐면 예공이라고 부릅니다. 예비 공무원을 줄여서 예공이라고 부르는데요. 왜냐면 우리 이제 뭐 취준생 여러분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뭐 이름 부르기도 하고 좋지만, 이름 부르는 것도 좋지만 저는 실제로 공무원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예비 공무원, 공무원님 이렇게 부르면 공무원이 실제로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진짜로 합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예공, 예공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인생면접의 구독자분들도 제가 앞으로 공무원 면접을 준비할 때는 예공이라고 칭하는 게 어떨까 합니다. 자꾸 부르다 보면 합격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니, 무조건 합격하실 겁니다. 네, 일단 오늘은 제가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시는 우리 예공분들께서 제일 어려워하는 게 시작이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시리즈의 시작이니까 공무원 면접은 도대체 어떻게 준비를 시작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우리 일반 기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업 분석을 해주시잖아요. 내가 갈 기업이 어떤 곳인지, 기업의 인재상은 뭔지, 비전은 뭔지, 산업 동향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해주시는데, 우리 공무원분들, 우리 예공 여러분들은 내가 취직해야 될 대상이 어디죠?
국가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 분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제가 국가 분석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에? 국가 분석? 하고 두둥 놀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렵지 않아요. 국가의 기능이 어떤 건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서 국가 분석, 국가란 무엇인가에 대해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셔야 될 필요가 있겠고, 사실 이제 면접에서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직의 이해입니다. 공직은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공직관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는 어떤 가치관을 공직으로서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공무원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직관이다 라고 이야기해도 과하지 않을 만큼 공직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국가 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자기소개를 준비하셔야겠죠. 자기소개를 안 보는 것 같은데 작년에 자기소개 안 봤대요. 준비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우리 예공분들이라면 자기소개는 무조건 준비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시키던 안 시키던 자기소개를 하는 것 자체가 시켜서 자기소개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기소개는 시킬 수도 있고 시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면접이란 것 자체가 나를 표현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자기를 소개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내가 자기소개를 할 때 내 역량 중심으로 자기소개를 준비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게 실제로 자기소개를 시키지 않더라도 그것이 뼈대가 돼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가치관 질문이라든지 갈등관리 질문이 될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면접관이 하는 질문들의 기준점이 자기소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나에 대해 묻는 문제이니까 자기소개를 정리하시면서 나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정리를 해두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국가 분석을 통해서 공직관을 확립한 걸 반영한 자기소개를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실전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 실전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소개를 만드시고 나서 가장 많이 예공분들이 하시는 것이 기출문제를 푸는 거죠. <laughs> 기출문제를 연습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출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기출문제는 이미 출제된 문제일 뿐입니다. 다시 출제되지 않아요. 같은 말로 똑같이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우리 공무원의 경우에는 일정 답변의 카테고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일정 질문의 카테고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 분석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출문제를 하실 때는 그냥 기출문제 한 문장에 내가 막 답변을 글로 적어보시는 걸로 준비를 좀 하는 것보다는 내가 일단 기출문제들을 50개면 50개 뽑아놓고 카테고리별로 한번 분류를 해보세요. 이거는 무슨 형태의 질문인 건지, 뭘 묻는 건지, 갈등관리에 대한 걸 묻는 건지, 공직관에 대해서 묻는 건지, 여러 가지 질문들을, 기출문제를 좀 분석을 우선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글로 쓰는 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차라리 저는 A4 용지보다는 카메라를 켜두고 면접을 준비하시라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면접장 가시면 글 써서 내는 거 아니고 이야기로 면접관 눈 보고 대화를 통해서 설득을 해야 되는 건데, 그것에 대한 좀 실전 트레이닝이 많이 우리 예공분들이 부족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인생 면접을 보고 계시는 예공분들의 경우에는 반드시 기출문제 한 문제 뽑아냈다 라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간략하게만 키워드로 준비를 해주신 다음에 영상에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영상에서 내가 답변을 해보고 찍은 걸 보고, 아, 너무 주절주절 하는 것 같다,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다, 실제 저처럼 컨설턴트의 본인이 컨설턴트가 돼서 그걸 분석해보고 또다시 연습해보고 하시는 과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수강생분들도 많이 만나고 많이 만나다 보니까 합격생분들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1대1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께는 1일 1 영상 챌린지라고 해서 하루에 영상, 자기소개 영상이던 기출문제 분석한 영상이던 하루에 한 영상을, 한 개의 영상을 매일매일 제 카카오톡으로 보내게 되어 있는 챌린지인데요. 10명에게 이 챌린지를 숙제를 내주면 사실 한 2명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게 합격률인 것 같아요, 저는. 저에게 영상을 하나 보내려면, 또는 여러분들이 연습한 영상이 아, 내 마음에 들려면 저는 장담하건대 적어도 20번 이상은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매일매일 저한테 영상 하나를 보기 위해서 하루에 20개 이상의 영상을 찍는 동안 당연히 연습이 될 거고, 당연히 스피치 트레이닝 될 거고, 당연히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답변 달아보는 것보다 그 답변을 단 것을 반드시 말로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인생 면접의 예공 여러분들은 예비 공무원이 아니라 합격한 공무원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꼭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그리고 난 다음엔 이제 실전 트레이닝에 들어가는데요. 실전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스터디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영상을 보고 나 혼자 연습하는 것보다 이제 사람이 실제 있는 상태에서 내 앞에 사람을 두고 말하는 거와는 조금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터디를 하시는 것이 뭐 정보를 공유하는 스터디도 물론 중요하지만 꼭 뭐 시간이 촉박하다 할 때는 모의 면접만 하는 스터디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게 여의치 않을 때는 부모님이나 친구한테 부탁하셔서 나한테 좀 질문을 해달라라고 해서 꼭 실전으로 면대면으로 사람을 두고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먼저 국가분석이랑 공직관을 확립을 해주시는 거를 준비를 좀 꼼꼼하게 해주시고 거의 암기하다시피 공직관을 좀 공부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 바탕으로 자기소개를 준비하시고, 그리고 자기소개도 좀 준비가 철저히 됐다라고 한다면 기출문제 유형 파악하시고, 유형 파악하신 다음에는 실제로 내가 답변해볼 때 말로 표현해서 영상 찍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사람과 실제로 면대면으로 실전 모의 면접 보시는 걸로 준비를 하시면 내가 2주다, 면접 기간 동안 남은 기간이 한 달이다, 2주다라고 한다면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좀 스케줄 잘 짜셔서 이렇게만 연습을 하시면 예공이 아니라 그냥 공무원이 된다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과정에 제가 이제 면접 컨설턴트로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좀 시리즈로 제작을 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시간 없잖아요. 제가 엑기스만 뽑아서 이제 공직관 어떤 것들 좀 체크하고 가면 좋은지 제가 공직관 영상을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